극이동 N 신세계 예언, 새 노아의 방주, 새 노아의 방주에는 깨달은 인류들이 들어간다. 사랑하는 여러분, 현대 문명을 일구었던 12,000년을 마무리하기 위해 행성 영단과 우주 영단이 연합한 인류 상승 프로그램이 설계되었습니다. 제1조화우주에 펼쳐졌던 전 과정을 성취한 존재들을 제2조화우주 영역으로 이동시키는 계획이 수립된 것입니다. 일반적으로는 행성에서 상승한 존재들이 상위 행성으로 들어가 영단에 소속되어 체험을 이어나갔습니다. 하지만 행성 티아마트는 특수한 목적에 의해 창조되었다고 하였습니다. 바로 은하를 떠나 상위 은하로 진출시킬 수 있는 행성이 필요하였기에 그런 목적을 갖춘 행성으로서 시리우스에서 분화되어 현재의 태양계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대주기 진입인 제2조화우주 영역에서의 첫 출발을 위해서 4차원 행성으로서 분리시켜 행성 타우라로 태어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렇다 보니 제1조화우주 영역의 행성 지구는 그대로 남아있게 되었으며 행성 타우라는 현재의 시공간에서 분리되어 제2조화우주 영역인 4차원 영역에 배치되었습니다. 4차원 물질 체험을 하게 될 상승한 지구 인류들을 받아들이기 위한 막바지 마무리 작업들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앞장에서 밝힌 것처럼 상승한 인류들은 행성 타우라가 있는 제2조화우주 영역에는 직접 들어올 수 없어서 우주선들에 승선하여 이동해 올 것입니다. 또 행성 지구에서의 마무리가 모두 종료될 때까지 있어야 하기 때문에 당분간은 우주선에서 거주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그러면 영화에서 보던 것처럼 답답하고 지루해서 어쩌나 하고 걱정하실 것이나 그것은 기우에 지나지 않습니다. 우주선들은 여러분들 생각처럼 작지도 않고 그렇게 생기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다층적으로 이루어졌다고 소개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우주선들에 들어서는 순간 그 규모에 놀랄 것이고 내부 구조가 행성을 그대로 옮겨 놓은 것처럼 생긴 것에 놀랄 것입니다. 도시가 그대로 재현되어 있음으로 해서 그 놀라움은 표현할 수 없을 것이고 여기가 바로 천국이구나 하고 감탄할 것입니다.
사도 요한이 표현한 새 예루살렘 성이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는 상승하는 인류들을 위해서 도시형 모선들을 준비한 것이고, 지구를 떠나는 인류들을 위해 우주선들을 준비한 것입니다. 행성 타우라로 이동해 가는 인류들은 3차원 과정을 완료하고 4차원 과정을 배우기 위해 선택된 인류들입니다. 이들은 4차원 옷을 입고 체험을 하게 될 것인데 거주하는 우주선 안에서 그 배움이 기본적으로 있을 것입니다. 선행 학습이 이루어진다고 보면 됩니다. 공식적인 입학식은 행성 타우라에 들어가 영단에서 있을 것인데 이미 영단이 준비되어 자리를 하고 있다고 할 수 있는 것은 투트랙 작전을 통해서 하고 있어서입니다. 행성 지구의 영단이 함께하는 것이고 타우라에도 지구에서도 동시성을 가지고 작전 수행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대사들이 두 세계에 머물면서 동시적으로 역할 수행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일들은 과거에도 많이 진행되었기에 충분히 하고도 남을 정도입니다. 다만 여러분들에게는 처음 있는 것처럼 보일 뿐인 것입니다. 인류들을 수송하는 것 역시 과거에도 많이 이루어져 왔었기에 어려운 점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노아 지우스드라의 방주를 아실 것인데 지구의 생명체들을 대홍수에서 구한 이야기입니다. 성서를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네가 세대에 내 앞에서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7씩, 부정한 것은 암수 2씩을 네게로 취하며 공중의 새도 암수 7씩을 취하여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정케 하라. 지금부터 7일이면 내가 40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 나의 지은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 버리리라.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창세기. 우리는 극이동을 앞두고 있는 인류들과 자연계의 생명들을 위한 대피 계획을 세웠고 마치 노아의 방주처럼 의식이 깨어있는 인류들에게 준비할 수 있도록 메시지를 전하였습니다.
성서에는 노아가 방주를 직접 건조한 것으로 표현하였지만 사실 아눈나키에 의해 준비될 수 있었으며 살아있는 동물들을 직접 태운 것으로 표현하였지만 생체 정보들을 실었던 것입니다. 이 시대의 인류들이 준비할 수 있는 수준의 재난이 아니었기에 엔키에 의해 준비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현 시대의 인류들도 극이동을 대비할 수준이 아닙니다. 방주를 준비하라고 할 수도 있겠지요. 여러분들은 타이타닉과 같은 배들을 준비할 것이고 잠수함과 같은 배들을 준비할 것이나 과연 그것으로 생존할 수 있을까요? 영화 2012년 속에 등장하는 거대한 잠수함을 닮은 배들을 건조한다 해도 기술적 도움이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아직 미약한 수준을 벗어나지 않았기에 우리의 도움이 없이는 인류들은 생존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행성 지구에서 진화한 생명체들의 유전자 정보들을 채집하였으며 종자들을 확보하였습니다. 이것은 1000년 전부터 준비한 것이며 지금은 충분히 자료들을 확보하여 둔 상태입니다. 모든 생명들의 DNA가 준비되었으며 씨앗들이 준비되었습니다. 이것으로 다른 행성에 지구와 같은 생명계를 창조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이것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있는 아시타르 사령부 소속의 함선인 뉴 제네시스호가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는 4차원 행성 타우라에 정착시킬 자연계를 디자인하였으며 필요한 식물들과 곤충들, 동물들, 새들을 준비하였습니다. 물론 다른 행성들에서 도움을 받은 것들도 있고 실험실의 생명공학자들의 솜씨에 의해 창조된 생명체들도 있었습니다. 뉴 제네시스호는 4차원 행성 타우라에서 자연계의 생명들을 정착시키는 역할을 할 것입니다. 우리들에 의해 행성에서 진화할 각종 나무들과 풀들과 채소들이 종자로서 보관되어 있으며 각종 곤충들의 유전자와 알들, 각종 물고기들의 유전자와 알들, 각종 해양 생물들의 유전자와 알들, 각종 새들의 유전자와 알들, 각종 동물들의 유전자와 알들이 보관되어 있습니다.
극이동 이후에도 새로운 자연환경과 동식물들을 정착시킬 것입니다. 이것은 행성 영단과 우주 영단이 공조하여 펼치는 것으로서 생명들이 진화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인류라고 하는 생명들도 포함되는 것이며 오래전부터 있어 왔던 계획입니다. 행성 지구에 있었던 씨앗 뿌리기는 아다파와 릴리스, 아담과 이브로 나타났던 것이며 호모 사피엔스 인종의 씨앗 뿌리기였던 것입니다. 우리는 호모 사피엔스 인종 중에서 3차원 체험을 성취하고 4차원 체험을 시작할 깨어난 인류들을 선별하였으며 이들에게 새로운 환경에서 진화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들을 이동시키기 위한 뉴 노아의 방주 계획을 수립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휴거로 전해진 것입니다. 3차원에서 4차원으로 상승하기 위한 자격 조건이 당연히 있는 것이고 그것을 충족한 존재들이 선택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3차원 행성과 4차원 행성은 진동대가 다릅니다. 당연히 그곳에서 진화할 생명들도 진동수가 다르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구 인류인 호모 사피엔스는 3차원 환경에 맞추어서 창조된 육체였기 때문에 4차원 환경에서는 새로운 물질체를 입어야만 그곳에서 진화할 수 있습니다. 현재의 육체로는 불가능하다는 것이며 새로운 옷을 입는 새 창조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4차원 행성 타우라에는 바로 인류들이 들어가서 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행성에 정착해서 진화를 해야 하기 때문에 환경에 적합한 물질체가 필요하고 혼들은 그곳에 들어가야 하는 조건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타우라 인류로서 개발한 육체가 준비되었으니 바로 호모 아라하투스라는 물질체입니다. 지구를 졸업하고 떠나는 호모 사피엔스라는 물질체를 입고 있었던 혼들은 4차원 환경에 맞는 새 옷인 호모 아라하투스를 입고 타우라의 아담으로 창조되어 땅을 거닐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아담의 후손들로 태어나 타우라의 인류로서 살아갈 것입니다. 우리는 또 한 번 실험실로 들어가 인류 창조 역사를 쓰게 될 것이고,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4차원 행성 타우라에 처음 정착할 아다파와 릴리스를 창조할 것이며 호모 아라하투스 인종이 정착하게 되는 것입니다. 인류들이 정착할 수 있을 정도의 환경이 조성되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하고, 그때가 될 때까지는 행성 영단의 스케줄에 따라 우주선에서 대기하고 있어야 하며, 영단이 지정한 장소에서 대기하면서 훈련과 교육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좀 지루하지 않을까 하시겠지만 우주선 생활이 천국 생활처럼 받아들여지기에 전혀 그렇지 않으며 시간 가는 줄 모른다는 표현이 잘 맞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현대 문명을 열 초창기에도 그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노아의 홍수 이후에도 정착하는 데 많은 수고와 노력들이 있었으며 시간들을 필요로 했습니다. 물질 우주가 만들어지는 과정은 순식간에 이루어졌지만 행성들의 생명체가 들어서는 것은 시간차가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4차원 행성 타우라도 그렇다고 볼 수 있어서 준비하는 여정이 있다고 하는 것이며 그것을 위해 최상의 전문가들이 들어와 있다는 것입니다. 노아가 비가 오기 전 7일 전에 방주에 들어가 문을 닫았으며 7일이 지나고 40일 주야를 비가 내리고 그쳤으며 150일 동안 세상이 물에 잠겨 있다가 150일 동안 물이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완전히 마르기까지 54일 정도가 걸렸으니 1년이 훨씬 넘는 기간 동안 방주 안에서 생활했던 것입니다. 노아가 600세 되던 해 2월 17일 날 비가 오기 시작해서 다음 해 2월 27일 날 땅이 말랐다고 했으니까요. 이때는 자전축이 45도로 기울어져 있었으나 홍수의 영향으로 현재인 23.5도로 기울어졌던 것입니다. 그렇다 보니 1년이 365일이 아닌 394일 정도 되었다고 볼 수 있었습니다. 1년 이상을 배 안에서 생활하려면 그 정도는 버틸 식량이 있어야 합니다.
전해드린 대로 방주는 평범한 배가 아니었으니 니비루브 건조 기술에 의해 만들어졌고 아눈나키가 1등 항해사 역할을 하였습니다. 생명들을 살아있는 상태로 승선시킨 것도 아니었으며 유전자 세포들을 저장하고 씨앗들을 저장하여 두었던 것입니다. 물이 빠진 후에 아눈나키 유전 공학자들에 의해서 다시 탄생되어 땅 위를 기어 다니거나 걸어 다닐 수 있었고 하늘을 날아다닐 수 있었습니다. 굳이 필요치 않은 동식물들은 도태시켰습니다. 이제 우리는 제2의 노아의 방주를 준비하였습니다. 다 아실 텐데 방주가 왜 필요한지, 행성 지구에 있을 대재난을 겪지 않고 대피할 수 있도록 준비한 것입니다. 그 당시는 노아의 가족인 8명이 대상이었다면 현재는 깨어난 인류들이 대상이 된다는 것이어서 숫자로 보아도 많이 준비해야 되었던 것입니다. 인류들을 대상으로 하다 보니 은하연합과 아시타르 사령부가 주축이 되었으며 인류들과 큰 인연이 있는 그리스도 사난다 멜기세덱과 그리스도 아시타르 커맨드가 중심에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들이 준비한 방주들은 도시형 모선들로서 충분히 여유를 가지고 대피할 수 있도록 건조되었습니다. 이미 동식물들은 대피하였다고 볼 수 있는 것은 유전자 세포들과 씨앗들이 모아져 있어서입니다. 우리는 여러분들이 노르웨이와 한국에 종자은행을 만들어 놓은 것을 알고 있는데 상승하는 인류들에게는 필요 없으며 남아있는 인류들도 필요 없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대재난을 앞두고 있는 인류들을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하였으며 그 중심에 대피작전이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4차원 세계로 갈 수 있는 인류들을 먼저 이동시키기로 하였는데 3단계에 걸친 작전을 통해 방주에 들어가도록 계획하였습니다. 1단계에 들어갈 인류들, 2단계에 들어갈 인류들, 3단계에 들어갈 인류들이 확정되었습니다. 이 계획에 포함된 인류들은 상승 조건인 진동수와 의식지수를 갖춘 이들입니다.
이들은 4차원 세계로 들어갈 것이기에 4차원 영역으로 설정된 방주로 이동하여 갈 것입니다. 자신들의 별들로 떠날 존재들 역시 자신들의 세계에서 들어온 우주선들로 이동하여 떠나게 되고, 빛의 역할로 들어온 존재들은 우주선에 머물면서 주어진 역할을 마무리할 것입니다. 행성 지구는 대정화를 겪게 되는데 노아의 홍수 때에 물에 빠져 죽은 이들처럼 재난을 통하여 죽게 될 것입니다. 방주는 최고급 호텔처럼 모든 것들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기간에 상관없이 얼마든지 머물 수 있게 되어 있으며 상승한 인류들을 위해 건조되었기에 승선한 인류들을 위한 최고의 서비스가 제공될 것입니다. 승무원들은 인류들에게 매우 친절할 것이고 존경과 사랑으로 대할 것입니다. 거주할 수 있는 전원주택단지, 빌라단지, 아파트단지 등이 있으며 취미와 운동, 문화생활 등을 즐길 수 있는 복합단지들이 있습니다. 대형 도서관, 콘서트홀, 영화관, 스포츠센터, 회의실, 카페, 레스토랑, 산책길, 호수공원들, 여러분들의 모든 생활들에 부족함이 없도록 다 갖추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루하루가 아까울 만큼 모든 것들이 다 소중하고 귀하며 사랑스러울 것입니다. 때로는 여러분들을 돕는 승무원들이 천사처럼 보일 것인데 실제로 천사들입니다. 이들은 여러분들을 돕기 위해서 방주에 배정되었습니다. 하늘을 나는 호텔, 하늘을 나는 여객선에 체크인한 것입니다. 방주는 여러분들의 도시들을 모티브하였기에 다양한 특색들을 갖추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1단계로 방주에 승선할 인류들은 노아처럼 재난을 겪지 않고 상승할 것이고, 2단계로 승선할 이들은 반 정도는 겪는 상태에서 상승할 것이며, 3단계로 승선할 이들은 반 이상 겪는 상태에서 상승할 것입니다. 그리고 남은 인류들은 재난 대상자들이기 때문에 방주에 오를 수 없으며 재난들을 통해 죽을 것입니다. 이때에 재난들을 통해 죽은 인류들은 2차원 행성 담원으로 이동하여 갈 것이고, 이들을 태우고 갈 감옥 우주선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소멸 대상들이 있을 것이고 심판 대상들이 있을 것인데 이들 역시 우주선들이 대기하고 있지만 방주는 아닙니다.
방주는 빛으로 상승하는 존재들이 승선하는 배입니다. 노아는 물을 피하기 위한 목적으로 제작된 방주에 타고 있었다면 3차원에서 4차원으로 상승하는 인류들은 4차원 행성이 모두 준비될 때까지 방주에서 지내야 하고 빛으로 상승한 인류들을 위해 빛으로 제작된 방주에서 머물게 되는 것입니다. 노아는 물을 피하면 되었지만 여러분들은 행성을 떠나야 하기 때문에 다시 이곳에 정착하는 것이 아니며 새로운 행성으로 이동하여 가는 것입니다. 그것도 차원을 달리하여 이동하는 것이기에 준비할 것이 많다고 하는 것이며 그 과정들을 방주에서 하게 될 것입니다. 노아 시절에도 사람들은 대홍수가 일어나는 것을 알지 못하였고 관심도 없었으며 행성 니비루브의 근접에 의한 쓰나미와 물폭탄이 있을 것이라곤 꿈에서조차 알지 못하였던 것입니다. 오히려 노아를 정신 나간 사람으로 보았기에 거짓이라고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방주는 인류들 눈에는 거대한 흉물처럼 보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시대에 여러분들에게 방주를 만들라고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랬다면 기술도 없지만 인류들에게 손가락질의 대상들이 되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들을 대신하여 방주들을 준비해 두었으며 여러분들을 대피시킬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영화 2012년처럼 특권층들을 위한 방주를 제작하지 않았으며 제비 뽑기를 통해서 승선시키지도 않습니다. 우리는 매우 공정하고 합리적으로 승선할 인류들을 선정하였습니다. 합격점으로 본 것이 진동수와 의식지수입니다. 그것을 충족시킨 인류들은 방주에 승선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기준에 맞는 인류들은 승선 신호를 받을 것이고 오직 받은 이들만 알 것이며 신호를 받은 이들은 육체가 빛으로 바뀔 것인데 순식간에 리프팅 빔을 통하여 하늘에 정박 중이던 방주로 끌어올려질 것입니다.
이렇게 빛으로 변하여 하늘로 사라지는 모습들을 인류들이 목격할 것인데 당황하거나 놀라게 되며 떠나간 가족, 사라진 가족 때문에 큰 혼란과 슬픔이 있을 것입니다. 나중에 이것이 휴거임을 알겠지만 같이 가지 못한 슬픔과 분노가 동시에 나올 것입니다. 아기와 어린이를 올려보낸 어머니들의 슬픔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성서를 보겠습니다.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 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마태. 방주에 들어가는 것은 깨달은 인류들입니다. 그렇지 못하고 물질 세계에 취해 있는 인류들은 해당되지 않는다는 것이며 세상이 끝이 오고 있음도 전혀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홍수와 같은 초대형 쓰나미가 지구를 덮을 것이고 1년 이상 모든 세계들이 물속에 잠겨 있을 것이기에 수중 도시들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살 수 있는 인류들은 없을 것입니다. 노아의 가족들처럼 방주에 들어간 인류들만이 재난을 뒤로하고 생존할 것입니다. 우리는 방주에 피난한 인류들을 새 하늘과 새 땅이 있는 4차원 행성 타우라에 들여보낼 것입니다. 성서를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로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유업으로 얻으리라. 계시록. 의식을 깨우고 자신을 정화하여 진동수를 끌어올린 인류들은 맑은 종과 같아서 승선 나팔 소리를 듣게 되면 맑은 소리로 반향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 반향에서 돌아오는 소리를 검증해서 자격심사를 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인류들이 방주에 승선하는지 전한 것인데요. 확실한 절차를 통해 억울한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하려는 것이고 자격이 되지 않은 이들이 승선하는 것을 방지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류들의 전 윤회를 알고 있고 무엇이 부족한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처음 우리 곁을 떠날 때에 한 서약을 잘 알고 있으며 얼마나 약속을 잘 지켰는지 지켜보고 있었기에 모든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존재가 스스로에게 약속한 것을 얼마나 잘 지켰는지 스스로가 알 수 있도록 할 것인데 이것이 스스로에 대한 심판이 되는 것입니다. 자신과의 약속을 잘 지킨 인류들이 방주에 승선하라는 나팔 소리를 들을 것이고 빛의 몸으로 변하여 방주에 승선할 것입니다. 진동수가 부족한 이들은 리프팅 빔을 받지 않을 것인데 죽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진동수의 과도한 상승이 육체를 죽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진동수를 상승시킨 인류들만이 승선 대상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생각 조절자이며 만우를 대리하는 신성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